이탈리아 최상급 면입니다. 가장 최상급. 이탈리아에서도 가장 비싼 생면으로 되어 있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동서양이 만났습니다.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소스 들어가 있고 되게 간편해요, 요리하기가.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끝입니다.
네. 아, 그린로즈님 준비하고 있습니다.
요리하기 이렇게 간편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시금치 크림 뇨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얘는 따로 빼가지고 한번 삶아주시면 좋아요.
뇨끼 한번 보세요. 음.
그리고 소스는 실온에서 해동해 주시면 좋아요.
음.
접시도 주는 가격이에요. 접시도 주는 가격입니다. 기가 막힙니다. 자, 어제 방송했던
아, 이거 진짜 신기하다. 이렇게 눈으로 보니까.
나 이거 짱이에요, 여러분. 이거 진짜 만토바 스프레이 오일. <laughs> 도우님 갈수록 진화하지 않나요?
와, 이거 진짜 신기하다.
주방이, 우리 주방이 갈수록 진화하죠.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 주방 위에 올려놓고 사진만 찍어. 오, 야, 쟤 영어로 돼 있는 거 쓰네. 어, 이거 친구들이 그러겠네.
여기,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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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쯤에 깜빡이는 주황색 동그라미 있죠? 여러분, 거기가 쿠폰이에요. 거기가 쿠폰이에요. 새로 오신 분들 오늘 오아시스 처음 놀러 왔습니다. 어서 오시고요. 환영합니다, 여러분. 이거 삶은 거 있잖아요. 얘를 조금 노릇노릇하게 볶아야 돼요.
네.
음. 어, 얘 귀엽게 생긴 거 봐.
오, 뇨끼입니다, 여러분. 뇨끼.
네.
이것도 파스타 일종인데, 아, 한국식으로 말하면 이제 뭐 수제비라고도 많이 표현하더라고요. 이탈리아 전통 음식.
네.
와, 이거 진짜 예뻐. 사진 찍어야겠다.
동호님 스프레이 사진 찍어갔어요. 이거 산다고.
어, 요거 인스타각이다. 이렇게, 예, 여기다 딱 이렇게 보이면 오, 되게 있어 보이네요.
인스타각이죠. 그래서 조금 어제 쟁이셨어요? 어제도 가격 진짜 좋았고 오늘 검트리 파스타 접시 두 개 포함인데 여기에 추가 금액 뭐 어머 뭐 저 멀리서 물 건너온 거니까 한 십 퍼센트 더 붙는 거 아닌가?
네. 음.
텐텐 붙는 거 아닌가요? 텐 붙는 거 아닌가요? 절대 안 붙습니다.
오히려 십 곱하기 한 칠 하신 다음에 빼셔야 돼요.
빼셔야 돼요.
네.
원래 가격 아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 아, 오늘 가격 진짜 너무 너무 속도 빠르고요.
네.
이거 지금 듀럼 세몰리나.
저희가 보여드린 건 뇨끼입니다. 뇨끼.
듀럼 세몰리나는 그 밀가루의 자체가 그 이 질감이라고 해야 식감이 약간 조금 거슬거슬하게 처음, 그러니까 이렇게 너무 막 빻지 않았어요.
네. 음. 음. 맞아요. 좀 거칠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반죽이 됐을 때 어떤 느낌이냐면 식감이 되게 좋고 이렇게 약간 이렇게 노릇노릇할 때까지 구워주세요.
오.
요새 맛
여기는 이제 감자가 같이 들어가 있어서.
너무 맛있죠. 그리고 근데 감자를 또 더 넣으시는 분들도 계세요.
음. 아, 근데 저기 옹심이라고 하시면 옹심이 넣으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뇨끼에다가.
자, 보세요.
이거 없으면 옹심 넣으셔도 돼요.
네.
왜냐면 지금부터 들어가는 이 시금치 크림 소스가 대박이거든요, 여러분.
네. 지금 시, 이거 시금치 페스토 양이 넉넉해요.
오, 어떡해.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부족하다 싶으면 뭐 감자도 넣으시는 분도 있고요. 여기다가 옹심이도 넣으시는 분도 있어요.
어, 향 장난 아니야. 향이 너무 행복해요, 동호님, 진짜.
어.
느끼하지 않아요. 예, 굉장히 고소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아, 근데 진짜 이게 벌써 요리 끝난 거예요.
네. 자, 갑니다.
지금까지 보셨죠? 파스타도 그렇고 뇨끼도 그렇고 벌써 요리가 끝난 겁니다. 이 상태에서 약한 불로 해서 조금 더 자박자박하게 해주시면 여기서 이제 맛이 뇨끼에 조금씩 더 스며듭니다.
아니, 저 권 셰프님, 저 안 가도 될 것 같은데.
네.
못 갈, 뭐, 저 못 갈 것 같아요.
근데 예약 자체가 너무 힘들어요.
제가,
지금 한 세 달은 기다려야 된대요.
제가 약간, 제가 더 잘할 것 같은데요.
<laughs>
느낌이 그런데요, 제가 느낌이. 그래서 이렇게 크림 소스.
근데 대부분 저도 생각해보면 여기까지는 집에서 다 따라하면서 만들 수 있거든요.
어, 어, 어.
근데 여기서 어느 접시에 따, 부으느냐에 따라 분위기가 완전 바뀌는데 오늘은 저희가 검트리 시즈닝 파스타 접시가 같이 갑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한번 골라주실래요?
완벽해요. 네.
지금, 어, 저희가 나바조 화이트 있고, 요거 있잖아요.
어떤 컬러로 갈 거야 이번에는? 한번 먹어봤으니까.
어, 색깔 너무 예쁘다, 진짜.
저는 이번에 핑크 한번 먹어보면 안 돼요?
핑크?
네.
근데 요거, 요거, 이 색깔이 예쁠 것 같지 않아?
그 컬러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걸로 괜찮겠죠?
네. 음.
예. 이거 지금 파우더 블루거든요.
와, 이러다가 진짜 젓가락 숟가락도 할 것 같아요. 오아시스에서. 제가 들-, 들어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아니, 아니, 이거, 이거 가스만 먼저 조금 살짝 한번 빼겠습니다.
음. 네.
가스만 살짝 빼고 접시 올려, 예, 가스 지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거 내려갈게요.
네.
자, 접시만 덜렁하니 놓여 있어도,
자, 보세요. 이제 완전 바뀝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 에드워드권 셰프님 보고 계시면 저기 뭐 댓글 좀 남겨주세요.
<laughs> 아, 지금 점심시간이어서 너무 바쁘시대요.
우리 주연이가 많이 나. 아, 그래요.
<laughs>
우리 주연이가 많이 컸구나. 요리를 저렇게 잘하게 됐구나.
저희가 보여드린 냄비도 네오플램이라고 해서 오아시스에서 저희가 했던 건데 컬러 너무 고급지죠.
어, 너무 예쁘다. 어, 너무 예쁜데? 여러분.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여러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기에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 같이 뭐 와인잔에 놓으셔도 되고 이런 식으로 같이 디피하셔도 돼요. 요거 하나만 이렇게 놔드려도
와, 너무 예-, 와. 그리고 잘 보세요. 요거는 아까
색감 너무 예쁘죠.
보세요. 요거는 아까 해놨던 건데 화이트, 오늘 나바조 화이트에 넣으셔가지고 이 위에다 치즈 뿌려가지고 요거 약간 오븐에 들어갔다 나와도 돼요.
와,
예.
와 진짜 예쁘다.
요거 위에 치즈 해가지고 오븐에 들어갔다 나와도 되고요.
음. 전자레인지 이용해서 뭐 늦게 조금 늦었다 그러면 잠깐 데우실 수도 있는 거예요.
방금 아, 너무 예쁘다. 혹은
이것도 보세요. 접시 컬러별로 한 번씩 보세요. <gasps>
이거 아까 파스타 식기세척기도 사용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예, 식사 다 하신 다음에 식기세척기 또 사용 안 되는 것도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러면 식기세척기, 에어프라이기, 전자레인지.
아, 먹기가 아깝냐 이렇게. 그럼 전 또 이런 걸 한 번 더 하죠 이렇게.
음. 저 요거 같이 한번 찍어주세요. 나 이거 왜 이렇게 있어 보이지? 영어가 있어서 그런지.
동무 그거 치워.
네.
스프레이 치워.
네.
동무 스프레이 치워. 기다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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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하세요 여러분. 검트리 접시. 헉, 이렇게 하면 막 어디 온 것 같아.
그럼 진짜 친구들이 이제 이런 거 인스타를 보고, 아, 우리 주연이 진짜 잘 살고 있구나.
이거 이렇게 해서 확대해가지고 이렇게 찍으면 되게 감성이 예쁘게 나온대요. 이런 식으로.
우와, 예쁘다.
음.
예쁘죠, 여러분? 잡지컷 같지 않나요? 네.
와,
접시, 검트리 접시에다가 약간 항공샷으로 확대해서 음식을 다 찍지 말고 잘라 찍으라고 하더라고.
잘 찍으시네.
요즘 엠지 세대들이 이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자, 엠지, 엠지 한번 마세요.
제트의 지혜요. <laughs>
잠깐만!
스스로한테 기다리라고 얘기하는 것 같아.
주연이 기다려.
<laughs>
띠리리리리리.
아, 비밀장기.
주연이 기다려.
네, 이거 어제 저희가 방송했던 거고요.
동우님 쪽 안 뿌리고 제 쪽만 일단 뿌려서 먹을게요, 저.
저도 한번 비교해보고 싶어요. 어떻게 맛이 달라질지.
나 트러플 사랑하잖아. 트러플 사랑. 여기 이제 트러플 뿌려가지고.
아, 트러플 진짜 비싼데요.
어, 지금 트러플 이마에 한 방울 튀었는데 안 닦을 거예요.
어, 근데 닦아드려요?
아니야, 싫어.
<laughs> 너무 명확하게 보여요.
<laughs> 일부러 뿌려놓은 거예요.
그냥 트러플! <laughs> 써있는데요?
뿌려놨어, 일부러 뿌려놨어. 해서 트러플 뿌려가지고 뇨끼
음. 아니, 그래서 뭐 혼자 와인 드실 때나 영화 보실 때 같이 이렇게 곁들여서 드, 드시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두 개.
아, 두 개. 그러니까 요즘 날도 더워서 나가기 귀찮으시잖아요. 그러니까 집에서 이렇게 해 드시게끔 파스타 접시랑 크림 뇨끼 파스타 같이 갑니다.
오케이, 파스타 사진 대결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예, 대결할게요.
아, 사진 못 찍은 거 뻔히 아시는 거 아니에요, 지금?
자, 자 보세요.
<laughs>
뇨끼. 트러플 오일이.
음. 아, 향 너무 좋다, 진짜. 그래서 파스타는 사실 혼자 먹으러 가기가 되게 어려운 요리 중에 하나예요. 그렇다고 배달시켜 먹으면 또 진짜 이런 맛이 안 나죠.